이사야 58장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하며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으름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짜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짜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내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간일을 시키는도다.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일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배와 죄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줄인 자에게서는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드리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잎이며, 또니 네 곤욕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하겠느냐. 그리하면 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이네 공의가 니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 영광이니 뒤에 호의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 강답하고 네가 부르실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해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지어버리고 줄인 자에게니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되면 네 빛이 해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낙하 같이 될 것이며 여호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매 많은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별을 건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삶 같을 것이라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의 파괴된 기초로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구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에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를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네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니. 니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의미, 말씀이니